안녕하십니까. 유엔미래포럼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TV. 박영숙의 미래TV는 AI 마인드봇이라는 채널을 하나 더 만들었습니다. 구독을 같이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미국에서는 로봇 택시가 나오고 Tesla하고 WAYMO는 구글이에요. Tesla하고 구글이 이제 로봇 운전사가 운전을 하는 자율차가 저로 다녀요. 자율차가 택시예요. 자율차를 타게 되면서 사람들이 운전으로부터 해방이 됩니다. 운전 안 해도 돼요, 이제. 그렇게 해서 무슨 이득이 있는가? 사람들이 운전하지 않으면 그 시간에 뭐 하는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이야기를 제가 한 게 아니고 유명한 싱귤래리티 대학교의 총장인 피터 디아만디스가 이야기합니다. 피터 디아만디스는 제가 잘 아는 미래학자고요. 유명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우리가 운전으로부터 해방되면서 연간 216시간을 <laughs> 되돌려 받는다. 엄청나게 많은 시간을 우리가 휴식으로 쓰거나 일을 하거나 무슨 생산을 하거나 여가, 놀거나 뭐 이런 식으로 바뀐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은 이제 자율주행, 전기 차량 공급, 이게 이제 서비스형 자동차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이미 개인 자동차 소유보다 80% 저렴합니다. 지금 현재 자율차가 나오면 사람이 그 시간에 다른 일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해져요. 평균적으로 미국의 통근자가 매일 왕복 52분을, 그죠? 출퇴근하는데 1시간씩 쓴다는 거죠. 이는 평균 직원이 1년 동안 216시간을 쓰고요. 하루에 27일 8시간을 많이 하는 것과, 그죠? 이거 계산을 해보면 많이 하게 됩니다. 운전으로 해방된 이 시간은 휴식, 생산하고요. 심지어 여가로 바뀔 수 있어서 출퇴근에 내가 운전을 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새로운 언어를 연습하거나, 이 말이 내가 불어를 배우거나 독어를 배우거나 그다음에 스페인어를 배우거나 하는 거고, 개인적인 열정에 빠지고 싶다라는 이런 자기 하고 싶은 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로봇 운전사의 시대, 자율자동차의 시대가 우리에게 다가오고 있고, 이미 실행하는 회사는 Tesla하고 구글입니다. WAYMO가 하고 있어요. 우선 Tesla를 한번 볼게요. Tesla는 전 세계에 로봇 택시를 제공하는 비밀 계획을 가지고 있다. 그죠? 일론 머스크가 이를 실현할 거라고 본다라고 지금 피터 디아만디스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전 시스템과 달리 FSD 12는 세심하게 C++ 코드를 활용하고 이런 거는 크게 알 필요는 없고요. 그죠? 여기에서 핵심은 신경망을 통해서 인간의 학습 프로세스를 복제해서 얘가 점점 인간처럼 AI가 발전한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볼륨 처리도 하고 복잡한 운전 시나리오에 얘가 잘 적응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글자를 조금 키울게요. <clears throat> 예, 이렇게 키워봅니다. Tesla의 엔지니어인 다발 슈로프는 챗GPT가 발전하듯이 점점 더 챗GPT와 비슷하지만 이 자동차용으로 AI가 발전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여기서 핵심은 신경망을 통해서 인간의 학습 프로세스를 복제하고 방대한 데이터 볼륨을 처리하여 복잡한 운전 시나리오 이런 거를 점점, 그죠? AI가 도와준다 이런 겁니다. 왜 이런 짓을 하는가? 목표를 한번 볼게요. 인간의 운전 능력을 평가할 때까지 신경망의 한계를 뛰어넘는다. 이것이 목적입니다. 최적의 성능을 위해서 최소 100만 개의 비디오 클립에 대한 교육이 필요하고요. 이거 교육시켜야 됩니다. 그죠? 우리가 그냥 하는 게 아니고 교육을 시켜서 완전한 자율차가 나오는 것을 이제 우리는 목표로 하고요. Tesla의 오토파일럿이 학습한 방식에 일론 머스크도 놀랐습니다. 그래서 Tesla가 점점 AI가 점점 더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true to end, end to end 훈련이 놀라운 점은 읽는 법을 배운다는 것이다. 읽는 법을 AI, 그죠? 자율차 AI가 도로 표지판도 읽고 뭐든지 다 읽는다는 거예요. 읽는 법을 배워요. 그래서 표지판도 읽고 읽는 법을 가르친 적이 없지만은 다 안다. 이런 거예요. 우리는 자동차가 무엇인지, 사람이 무엇인지, 자전거 타는 사람이 무엇인지 안 가르쳐줘도 아이들은 알아요, 인간은. 그런데 이 AI는 저건 사람이야, 저거는 자전거를 타고 가는 사람이야, 저거는 돌멩이야, 저거는 나무야, 다 가르쳐주는 것도 이제 이미 AI가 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길 위에 있는 모든 물체가 무엇인지 비디오를 통해서 배우고 인간처럼 다 안다는 거죠. AI가, 자율차 AI. 전 세계적으로 200만 대에 달하는 Tesla의 차량이 매일 데이터를 수집하고 그래서 데이터를 AI를 교육시켜요. 2024년 4월 현재 Tesla는 FSD 감독이라고 불리는 요 5,000대 이상의 차량을 출시를 했는데 운전자의 감독하에 FSD는 차선 변경도 지가 알아서 하고요. 다른 차량이나 물체 주변도 탐색을 지가 하고요. 좌회전, 우회전도 지가 알아서 표시 보고, 그죠? 좌회전 하라는 표시 보고 합니다. 그리고 평행 주차에 이르기까지 자율차의 기능을 크게 향상시켰다. 그러니까 4월 달에 나온 놈이 엄청 좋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99.9% 시간을 이제 우리가 세이브할 수 있게 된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놈은 Tesla고요. 일론 머스크 Tesla고요. 구글의 웨이모를 한번 볼게요. 웨이모는 2009년도에 구글의 내부 시험에서 시작되어서 알파벳, 구글이라는 말이 없어지고 알파벳으로 바뀌었어요. 그죠? 회사 이름이. 알파벳 아래 자율주행 차량과 수익 창출 로봇 택시 사이에 엄청난 격차를 해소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벤처로 웨이모가 웨이모예요. WAYMO. 웨이모 벤처로 탄생했어요. 미래를 재편하겠다는 약속의 일환으로 WAYMO 차량은 실제 환경과 시뮬레이션 모두에게서 2009년도부터 1200만 마일 이상을 이미 주행하면서 엄청난 정보를 적체, 그래서 쌓아놓은 거예요. 회사의 심야 목표는 매년 수많은 사망자를 발생시키는 인적 오류를 근절하는 것이다. 최첨단 카메라와 라이다, 레이저 기술을 활용하는 WAYMO 함대는 시간에 관계없이 세상을 믿을 수 없을 만큼 자세하게, 시간이 관계없다라는 게 한밤중에 더 잘 보여요, 얘들은. 그죠? 얘들은 사람은 밤중에 되면 깜깜해서 안 보이지만은 이 렌즈를, 그죠? 크게 확 열어가지고 한밤중에도 낮처럼 다 보이게 하고, 시각화 장비가 있어가지고요. 정밀하게 탐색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요. 그 다음에 서버급이 GPU, 이 GPU가 CPU보다 크거든요. GPU급으로 컴퓨팅 능력도 가지고 있고요. 그렇게 해서 데이터를 처리하여 승객이 안전할 뿐만 아니라 효율적으로 구성된 여행을 경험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그래서 2023년 8월 달에 웨이모는 이미 무인 탑승차, 자율주행차를 샌프란시스코에서 돌리는 거예요. 샌프란시스코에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한 1년 동안 돌아가는 거죠. 이 획기적인 개발을 통해서 웨이모의 차량은 진정한 로보 택시로 작동하여 전통적인 택시 경험을 재구성했다. WAYMO 원 앱을 사용하면 차량 예약이 우버 부르는 만큼 쉽다. 그죠? 우버는 너무 쉽잖아요. 우리 카카오 택시 부르듯이 이제 부를 수 있어요. 웨이모를. WAYMO 원이요. 이것은 이제 각각 20만 달러라는 엄청난 가치를 차량에, 그죠? 우선 카메라 장착하고 뭐 20만 달러짜리 첨단 센서 같은 걸 다 붙여놨다 이거죠. 그러니까 차량은 비싸요. 근데 차량은 나하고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나는 불러가지고 그 비용만 내, 택시비만 내면 되니까. 그러나 기술적인 정교함에도 불구하고 차량 서비스는 아직까지 18, 21달러의 요금이, 예, 그죠? 저렴한 수준이다. 이게 18,000원, 2만 원, 그죠? 25,000원, 뭐 이렇죠. 그래서 웨이모가 계속 자율운송의 경계를 확장함에 따라서 로스앤젤레스 확장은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 돌아다닙니다. 지금 웨이모가.
이 2023년 3월 웨이모가 로스앤젤레스하고 샌프란시스코의 Bay Area, Bay 지역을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캘리포니아 공공시설위원회로부터 승인을 받았습니다. 초기 차량 수가 50대 미만인 웨이모는 이제 사고 날까봐 50대 미만으로 줄여가지고 로스앤젤레스 시내 중심부를 주로 많이 돌아다녀요. 이제 이 서비스는 공항 왔다 갔다 하는 거죠. 공항 이동과 고속도로 이동 요런 거는 지금 제외되어 있어요. 공항 가는 거나 고속도로는 좀 빨리 달리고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조금 이따가 할 거고요. 자율주행 마법은 이미 5만 명의 열정적인 LA 시민들이 타고 다니고 대기자 명단도 뚜렷하게 있습니다. 웨이모에게 로스앤젤레스 확장은 단순한 시장의 확장의 의미가 아니라, 그죠? 아, 이 서비스가 안전하다라는 거를 이제 말을 해주는 거예요. 1300만 명의 LA 시민이 1300만이니까 서울보다 커요. LA 대도시 인구가 있는 LA 복잡한 고속도로, 좁은 거리, 보호되지 않은 좌회전, 그리고 악명 높은 <clears throat> 교통 혼잡이 심각합니다. LA도. 이런 엄청난 도전을 이기고 지금 실행을 하려고 하는 거죠. 잠재적인 보상은 엄청나다. 이것이 중요한 이유, 이게 이제 중요한 이유가 오늘 제가 하려는 말이에요. 뭐냐 하면, 이렇게 사람이 운전하지 않으면 사람 가만히 앉아가지고 한 시간 동안 뭐 하겠어요? 한 시간 동안 책을 읽거나 다른 일을 하거나, 그죠? 투잡을 뛰거나 뭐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재 100개 이상의 브랜드가 진출해 있는데 향후 10년 동안 자동차 분야에 상당한 통합이 이게 자율차가요, 100개 이상 브랜드가 있어요. 자율차 시장이 100개 이상 됩니다. 이를 주도하는 두 가지 요소는 자율차 사용률과 기능입니다. 대부분의 자동차는 잠재적으로 5% 미만이 활용되고 진입로에 먼지가 쌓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이제 뭐 브랜드의 충성도 하면은 아무튼 Tesla라든가 WAYMO 우선은, 그죠? 그리고 뭐 많아요. 아마존도 내고 뭐 다 내고 있으니까 지금 현재. UCLA에서 존경받는 도시계획 교수인 도널드 쇼프는 부동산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미국에 무려 20억 개의 주차 공간이 있는 쇼프는 미국의 자동차 한 대당 주차 공간이 사람 1인당 주택 면적보다 크다. 놀라운 사실입니다. 그래서 LA의 주차 공간이 없어집니다. 이제 자율차가 많이 나와서 전부 자율차를 가버리면은 자율차는 주차를 안 해요. 24시간 얘는 잠도 안 자요. 옷도 안 갈아입어요. 화장실도 안 가요. 밥도 안 먹어요. 계속해서 미스터 김 태주고 미스터 리 태주고 계속해서 튀어주죠. 그래서 주차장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LA는 지금 주차 공간이 사람이 사는 한 사람의 공간보다 차 한 대가 사는 공간이 더 큽니다. 굉장히 한 20% 돼요. 한 17%. 20% 되는 그 주차 공간을 누가 차지하면은 엄청난 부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앞으로 주차 공간이 없어져요. 주차라는 게 없어져요. 자율차가 나오면. 게다가 그는 미국의 지출을, 그죠? 엄청나게 지금 추산해서 무료 주차의 숨겨진 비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미국에서 주차 공간에 쓰는 돈이, 그죠? 1,020억 달러 뭐 이렇게 가죠. 그것이 3,740억 달러. 이게 이제 세이브가 된다는 겁니다. 그죠? 주차 비용이 세이브가 돼요. 주차할 필요가 없어요. 잘 타면은 불렀다가, 그죠? 자꾸 돌아가면서 얘들은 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아마 이런 공간 중에 일부가 커뮤니티 센터로 하거나 아니면 녹색 공원으로 변하거나 부동산이 지금 현재 엄청난 주차장을 없애는 이런 작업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사람이 운전하는 그 시간 216시간도 되돌아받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침 출퇴근에 2시간, 하루에 2시간씩 내가 운전을 안 하기 때문에 그 시간을 내가 특히 외국어를 배운다든가 뭐 수예 한다든가 뭔가 다른 걸 할 수 있어요. 투잡을 뛴다든가, 그죠? 그래서 자율주행차는 앞으로 사회도 바꾸고 경제도 바꾸고 도시 경관도 바꾸고 굉장히 많은 변화가 일어난다. 자, 오늘 크게 요점을 이야기를 하면은 자율차가 나오면 주차 공간이 엄청난 주차 공간 10%, 서울은요 7.9% 정도 됩니다. 주차 공간이. 그 주차 공간 서울시 전체 면적의 한 8%가 비어요. 남아요. 이제 전부 자율차로 가면은 사람이 운전하지 않기 때문에 얘는 태워주고 다른 데 가고 태워주고 또 다른 사람 태우러 가고 계속해서 돕니다. 그래서 우리가 216시간을 돌려봤는데 그 외에도 사람이 잠자는 공간, 자동차가 잠자는 공간이 더 커요. 그죠? 이 정도로 엄청난 주차 공간을 우리가 다시 재활용할 수가 있다. 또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자, 박영숙의 미래TV 그리고 AI 마인드봇 두 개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